지금은 억대 부자 농부지만 십 년 전 그는 그저 평범한 직장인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아이티 업계에 있었고요. 모터 제조하는 공정 담당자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할 시기가 됐는데 집사람한테 이제 결혼을 하자 이렇게 했는데 대구에 오기는 어렵다라고 해서 집사람하고 꼭 결혼하고 싶어서 모든 걸 다 버리고 이렇게 내려오게 됐습니다.
사랑의 결실을 맺고자 고향에 돌아왔지만 막상 할 일을 찾지 못했던 부자농부. 가장이 된 그는 관광버스 운전기사부터 고구마 순 까기, 딸기 꼭지 따기 등 닥치는 대로 일거리를 찾아다녔습니다.
저희 한산모시떡 업체가 여러 업체가 있었고 그때 당시 모시떡이 잘 팔린다는 얘기도 들었고 그래서 집에 조그만하게 모시밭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로 떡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예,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고생 끝에 개발한 생모시잎 떡은 판로를 찾지 못하고 폐기 처분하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이후 급속 동결기를 도입해 식품의 변질과 보관 문제를 해결하면서 점차 판로를 넓혀갔습니다.
제가 처음에 떡을 했었을 때 여기 한산 모시떡 제조업체가 열여덟 개 있었어요. 열여덟 개 중에 제가 십팔 위, 맨 꼴찌였었고요. 팔 년 정도 지나면서 지금은 공장 규모도 가장 크고 매출도 가장 높은 업체로 성장했습니다.
꼴찌에서 일 위로 사랑과 책임감이 만든 결과 아닐까요? 해질 무렵 공장에 들어선 차량. 떡손님인가 했더니 부자농부 대뜸 끌어안습니다.
우리 아내, 우리 큰아들, 둘째 아들, 막내딸.
안녕하세요, 박현입니다.
서천초등학교 사 학년 박건웅이에요.
이 학년 박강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자농부 아내 다둥이맘 박지혜입니다.
자, 타시다.
다복한 다섯 가족을 태운 차량이 도착한 곳은 일몰이 한참인 바닷가.
여기가 춘장대 해수욕장.
저희 아, 아니 가까이 살아도 아빠가 너무 바쁘니까 사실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잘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작년에 오고 안 온 것 같은데.
금세 훌쩍 커버린 아이들.
오호! 오호! 하도 바쁘다 보니까 다른 게 행복이 아니고 진짜 저희한테는 이게 행복이에요. 소소한 행복이에요.
어, 아빠가 바쁜 것도 좋은데 우리하고 좀 많이 놀아줬으면 좋겠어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진짜 행복입니다. 그날 밤 다둥이가 사는 부자농부네 집.
와, 맛있겠다.
아, 역시 우리 아들이.
<laughs> 근데 쫄깃거리는 건 어때? 쫄깃거리는 거.
근데 진짜 진짜 맛있어졌다.
그 피 엄청 쫄깃해졌대.
응. 나 맛있지?
어, 진짜 맛있어.
<laughs> 오늘 너 떡 먹고 이거 살찐 거야?
어우, 떡이 너무 맛있어서 그래요.
애기들 피아노 배우나 봐요?
아, 제가 피아노를 전공해가지고.
남편분도 좀 가르쳐주고 그러세요?
아, 저 애기 아빠도 잘해요.
똥 쌀 때도 들려.
음, 떡 만드시는 분이 어떻게 음악을 하세요?
잠깐 음대에 잠깐 있어가지고.
잠깐, 잠깐 발을 담근 적이 있었어가지고.
<laughs>
두 분 다 음악 하셨으면 애기들도 이제 음악도 좀 하고 그래요?
아들이 어, 기타 요새 학원 아니면
아, 기타를 지금 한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선생님이 잘한다고.
들려줄 수 있어요?
저 혼자는 힘들고요. 엄마 아빠랑 같이 하면 할 수 있어요.
어, 그렇게 큰아들 건웅이는 기타를 꺼내고 음대 여신 부자농부 아내는 피아노를, 음대 출신 부자농부는 의자를 꺼내 앉습니다. 의자 아닌가요?
아, 이거 카혼이라고 두드리는 악기.
어.
두드리는 면마다 이제 틀려요.
아하, 악기였군요. 아이나 참.
One, two. 반주, 반주. 어, one, two, one, two, one, four, one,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난 날, 그대의 라라라라, 라라라라, 둘. 저는 가웅이 설린이 위해서 늘 저렇게 정말 열심히 애써주니까, 예, 저는 너무 감사하고.
이제 사업한다고 이제 바쁘게만 살고 가정에 좀 소홀했던 부분들이 결혼 십일 년 동안 굉장히 많은데, 이제 앞으로 아, 사업도 열심히 하고 또 가정에도 충실한 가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